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은의 하나로 부동산입니다. 예, 오늘은 삼성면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가 이제 나대지 두 필지를 소개해 올릴까 합니다. 2차선 지방도로에서 한 100m 들어오면 이렇게 한적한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이런 곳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. 여기가 이제 동네가 이제 앞으로도 있습니다만은 여기 한 서너 채 있는 아주 한적한 곳입니다. 옛날에는 여기 집이 있었나 봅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집이 없고요. 이렇게 농작물을 이제 재배하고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옥수수가 보이죠. 지적도상으로 보면은 여기에서 저 위쪽으로가 물건입니다. 두 필지 이제 합쳐서 가지고 224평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게 뭐 나대지기 때문에 전용할 필요도 없고, 예를 들어서 이제 신축을 할 경우에 전용비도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농취증 같은 걸 이런 걸 발급 안 받아도 돼요. 나대지기 때문에. 지금 이제 이렇게 보면요, 여기 이제 간집장 도로 같은데요. 그 위에 이제 집이 한 채 있고요. 시멘트를 쳐가지고 이렇게 경계를 뚜렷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요 밑으로부터 이제 여기 시작되는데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형적인 이제 농촌 마을인데요. 이 둘레가 전부가 농경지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. 이제 그런데 여기만은 이렇게 양쪽으로 산이 있고 아주 아늑하게 이렇게 들어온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.
저쪽으로 감나무가 두 그루 정도 있어요. 예, 이제 거기까지. 저쪽에 보면 또 고추를 이렇게 심어놓은 그 부분까지. 요거에서 한 224평 정도 됩니다. 딴 경계를 보면 감나무 이제 두 개에서 붙으면, 예, 그 밑에 꺼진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고구마 심고 고추 심은 저 뒤까지입니다. 여기서 이제 뭐 땅콩도 이렇게 심고 뭐 팥 같은 것도 심었는데요. 아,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여기는 지적도상으로 보면 여기는 이렇게 빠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것이 대지이기 때문에 집을 지을 경우 건폐율 40%에다가 용적률 100% 이렇게 질 수 있고요. 남향으로 돼 있어 가지고 햇빛도 잘 들 것 같습니다. 집을 하나 짓는다든지 또 농막을 이렇게 하나 놓고 주말 농장을 해도 좋을 듯한 이런 장소입니다. 그러면 여기 뭐 이제 청주나 대전 같은 데가 뭐 한 40분 내지 뭐 요렇게 이제 걸리기 때문에, 여기다 뭐 농막을 놓고 이렇게 농사를 지어도 좋고, 주말 농장을 하셔도 좋고, 아니 집을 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집을 지어도 집 한 칸 짓고 이렇게 넉넉한 텃밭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가 보은 IC에서 자차로 한 5분 거리에 있고요. 보은읍이 한 10분 거리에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집을 지어도 아주 사방으로 이렇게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아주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옆으로 보면은 큰 산이 이제 있는데 보은에서도 유명한 금적산이라고 그래요. 예, 금적산 유래를 이제 보면은, 저기 저 산 쪽에 큰 송아지, 금송아지가 하나 묻혀 있다고 그래서 금적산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바로 그 앞으로는 보은에서 제일 큰 농공단지가 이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거리상으로는 한 500~600m, 한 1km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잘 보셨죠? 물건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이렇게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